안녕하세요, 레이입니다. 오늘은 이천십구 년 포엠알 마지막 정모 라이딩 나가는 중입니다. 진짜 겨울이네요. 지난주에 운제산에서 발목을 다쳐가지고 이번 주는 정모를 건너뛸까 했는데 많이 좋아진 것 같아서 일단 출발했습니다. 혹시나 해서 오늘 발목에 붕대를 감고 오긴 했는데 많이 불편하다 싶으면 중간에라도 접고 와야 되겠어요. 아무도 없지? 이거 아닌가? 네, 안녕하세요. 예? 아니, 아니, 그죠. 예, 오늘 좀 춥네요. 네. 어, 안녕하세요. 예? 아, 딱 시간 맞춰서 왔죠. 한 십, 십 분 전에. 아무도 없. 조금 괜찮은데, 아, 오늘 타보니까 힘을 빡 주니까 약간 이물감이 느껴지네. 불편하네.
위치가 여기 아니야?
여기 맞아요.
아, 동성은 여기.
아, 에이, 내가 잘못했구나. 아무도 없어가지고 왜 아무도 없지 이랬는데. 안녕하세요. 어, 엉덩이가, 엉덩이가 펑펑, 이거 완전 장난 아닌데, 이제.
어, 동섭이 왔어. 어, 엉빵, 엉빵했어, 엉빵.
엉덩이가 이렇게. 아.
여기 오셨습니까?
아니, 오늘 코스가 완전 힘들어요. 뭐 싱글길은 없죠, 거의.
싱글, 싱글은 삼도산 안 였는 이상에는 거의
좀 더 넣을까, 바람은. 뭐 산도산으로 올라간다더만. 글로, 글로 안 가요? 딴 데로 가나?
의외 될지 모르죠.
국기봉도 간다고 막 그 자기가 뭐 <laughs> 그 계단 보여준다면서 막 그러더만 잔 뻗었어 이게.
그거 그거 뭐 시승차 타고 산에 갈 수 있는데. 아니 백팔십 년
백팔십 몸무게 너무 많다.
아니 그 아니 백팔십 아니 맞냐 보니까.
어. 아, 춥다.
어, 냉장, 냉장 딱 좋네. 에이. 이거 슬라이딩 해야죠. 옆으로 누워가지고. 지금 상품에 엑스마스 돼 있는 거 껴주시고, 그거 이백 불, 이백 불 사면 오십 불 할인되더라고.
삼백 그램 팔십 원.
예. 어? 뭐 국기봉에서 뭐 계단 다운을 보여주냐 하더라. 어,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시네요.
안녕.
안녕하세요. 어, 나성필 씨는 안 나온 것 같아요. 안 나오셨더라고요. 나성필 씨 안 나왔더라고요.
모든 연락 왔더라.
아, 연락 왔었어요?
아, 그 예약 예약 좀 형님 또 다른 사람 오나? 동우 씨 말고는 다 왔어.
왜 한 분 안 데리고 오셨어요?
어?
같이 오시던 분.
아, 순전히 오늘 안 된대가. 가자고, 가자고. 야, 거기 빠지고 가자. 하면서 이러니까. <laughs> 오늘은 빠질 수가 없다 그래가.
아,
그러면 다음 달에는 꼭 나온다 그래.
어, 달리네.
장난이네. 왜 그 시승차 한번 타보지 왜? 예약은 해놓고 왜 안 갔노? 귀찮아가지고. 가족을 버스 타고 가가지고 타고 오면 되잖아 지금.
잠수. <laughs> 저거, 저거 히는 막 쓰는데, 이거는 차곡차곡 돈 잘 모은다 하더라. <laughs> 통장에 보면 한 백 백씩 신경이 쓰기라, 이거.
아니, 애들이 하는 거 보면 딱 순하잖아요. 못하는 애들 같으면 난리 났다. 가면 일하기 시작하면 벌써 다 끓는다.
안 돼, 니 막, 이제 형님 술할 때가 아니야, 이제. 어, 한참 이제 여자 만나갖고 이제 술 먹고 이러고 있으지 배났나, 이거 지금. 막말로 이거 지금.
이런 말 듣지 마.
아니지, 형님.
<laughs>
여, 여자 많이 만나봐야지, 이게. 나중에 장가 갈 때 이게. 잘 먹는데.
저희도 길을 몰라가지고. 그때 갔던 데인데?
아, 동영상에도 우리 타고 가면 되겠다.
아.
왜? 동영상이 똑같은데. 그래, 오래 가면 되겠다.
사실 오늘 정모는 약간 초보 회원들을 위한 모임인데 이래 인도 이렇다 보면 <laughs> 아, 또 할랑해질 뻔해. 그죠?
금장산 아니에요, 금장산. 아, 또 정일 씨도 그때 같이 갔구나. <laughs> 아, 운제산보다 낫잖아.
아, 저 운제산이 나요.
<laughs> 저희는 거의 못 탔다 맞죠?
운제산이 나요. 아, 운제산 두 번 한 거 같다.
운제산을 탈 수라도 있는데 저는 와.
못하잖아요. 옆으로 내려가는데 내려오고 내려가는데.
동훈이 저랑 갔다 왔나? 아, 니 할 수 있을 것 같다. 쉽지는 않겠지만 거기 내려오면 완전 유튜브 메인 각이다 이거. 속도를 조금 더 올려도 될 것 같은데요? 금방 쫓아와요. 아, 이게 길을 뭐 이런 길이 다 있노. 시내도 이렇게 안 해놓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사진 잘 나와요, 이거.
아,
사진 찍고 가요, 단체 사진.
아, 허리야.
그게.
저 거기잖아요. 흥해고 뒷산. 흥해고 뒷산이더라고요. 어.
안돼, 안돼. 안돼, 안돼. 안녕하세요. 화이팅, 화이팅. 자.
역시 맨날 산 타는 사람들이 그렇구만.
에?
맨날 타는 사람들이 다르구만. 생기가 있구만.
아이, 도전 일단. 아. 안 먹어도 고. <laughs> 안전 코를 똥꼬로 탁 눌려요. <laughs> 최대한. 핸들바에다가 가슴 팍 묶고. 어필 멘트. 잠깐! 간다! 잠깐! <laughs> 죄송합니다. 체인링을 삼십이로 바꿨다니까. 샥 펌프를 들고 왔나? 삼촌 가방 한번 열어봐봐, 이렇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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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까. 아, 어제 딱 쓰고 내가 안 들고 간 줄 알았는데, 아까. 너무 많다, 많이 빠졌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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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어, 어, 죄송합니다. 빵빵, 빵빵, 빵빵. 빵빵, 빵빵.
뒤에, 뒤에 받쳐서.
빵빵, 빵빵. 아씨, 발목에 붕대를 감아놨더만. 발목이 안 접힌다. <laughs>
발목 안 좋지?
이 정도는 괜찮아요.
괜찮나? 무리하지 마래.
네. 원래 오던 길인가? <laughs> 네. 어, 그래, 그날도 그 빨래판 잘 올라가더만. <laughs>
아, 오늘 안 됩니다.
뭐, 그 뭐라노, 그 포션이라 그러나. 그게 왜 있잖아요. 영화, 판타지 영화 보면 마시는 거 있잖아. <laughs> 한 개 줄게.
근데 뭐냐?
당을 먹어야 돼, 힘이 안 날 때는. 야, 오늘 정원이 탈탈 털린다, 니 오늘. 어?
뭐 저번에 그런 게만 냉겨.
그러니까. <laughs> 아, 이 무슨 소리야, 이거. 산에서 그런 소리 내지 마. 위험해. <laughs> 뭔 소리야. 너무 자극적이잖아. 마지막인가? 다 온 거죠? 그죠? 아.
저, 저 어필 변태. 어필 변태 이거 완전, 완전 변태 돼버리네.
어제 회식하고
응.
회식, 아, 회식하고.
새벽 한 시 넘어가지고 포항 도착해가지고.
회식하고.
아, 거기서? 대구에서?
예.
어, 지금 보자.
거기서 청구산 타고 왔지.
아침에 또 청포산 탔지?
맛은 별로 없는데.
어디서 밥 먹는다고 했지?
나쁘지 않은데, 이거?
음.
일로 가면, 같이 가면 일로 가서.
비싼 거예요, 그건. 살림 내려놔요, 이제. 항상 뭐 살인의 추억도 아니고. <laughs> 완전. 다 넘어간다. 산, 산 넘어간다, 그러다. 오늘 여기에요? 맛집이? 어, 여기. 저 안에 있는 거야, 이거? 이거 밖에 또 있네?
이전했어요.
아, 옮긴 거야? 어?
옛날에는 국물 안 먹어도 되는데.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했어.
수고하셨습니다.
연말에 보겠네, 종현이는? 아, 아우, 이거 뭐야. 지금 집으로 가는 길. 어, 집에 가는 길인데. 오늘 정모회잖아. 어. 뭐, <laughs> 알고 있었잖아. 알고 있었잖아. 지금 엊그제, 엊그저께 이야기할 때, 아, 또 정모네, 막 이래놓고. 아, 지금 가는 길이야. 아니, 장모님한테 문자 왔더라고. 어. 어, 한 이십 분 정도면 도착할 것 같은데. 알았어.